바라보는 것은 그걸 말해서 불교에서는 그걸 관상수련이라, 관상법이라고 합니다. 또한 스승을 간절한 마음으로 모셔와서 그분을 공력을 함께 불러서 그 힘을 이용해서 수련하는 것을 말하는 염불인 것입니다. 그러니까 아미타불을 관상염불한다 하는 건 그런 뜻이죠. 또는 살아있는 스승의 사진이나 또는 모습, 오디오의 음성에는 스승의 모든 공력과 능력이 함축적으로 이렇게 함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육조 혜능선사 같은 사람은 금강경 한 소절만 듣고도 깨달음을 얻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. 또 이제 손바닥을 위로하고 무릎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모든 감각기관을 세밀하게 운용해서 스승의 신호를, 스승의 공력을 포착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존경태, 존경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, 이런 뜻이죠. 이게 이 기공계에서는 아주 중요시하는 수련법입니다. 사실 민감한 사람이라면, 아주 극민감형이라면 스승을 보는 즉시 그 자리에서 바로 깨달음을 얻어요. 많지는 않지만 그런 사람이. 그래서 라마나 마하리시는 화약을 짊어진 사람이라는 표현을 썼어요. 그런 사람을 말해서 항상 준비가 돼 있어서 촉발만 되면 바로 깨달음을 얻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. 그러나 이제 그런 확률은 몇 퍼센트 되지 않지요. 또 상황에 따라 변화도 많은지라 실제적으로는 그보다는 훨씬 더 적은 수일 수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. 그것은 전생에 계속되어 온 수행한 공덕에 따른 것이므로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 너무나 대단하고 뭐 신기한 이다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실제상으로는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. 전혀 앞뒤를 몰라서 그렇지 않다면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